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매일경제신문이고요. 부동산 파트입니다. 세종, 대구, 대전, 전국 아파트값 하락 주도하고 있습니다. 세종, 대구, 대전 좀 심하고요. 그 다음에 인천광역시, 그 다음에 울산, 부산도 다 하락하고 있습니다. 광역시 중에서 좀 괜찮은 게 광주광역시만 좀 오르고 있죠. 서울도 지금 강남하고 서초구만 오르고 있고요. 나머지는 하락 또는 보합이에요. 아주 싸게 사거나 15억 넘거나 이런 서울 아파트 거래 비중 늘었답니다. 2년간 7억이 올라 전세 계약하기가 두렵답니다. 강남 아파트 급등세. 그 다음에 영통에 이어 권선구 수원 아파트도 리모델링 활기를 띠고 있고요. 뭐 집은 돈 주고 사는 게 아니라 돈 받고 사는 것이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고요. 제가 이런 뭐 기사 좀 제목은 뭐 내용이 잊어버렸나요? 제목 자체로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요. 어떤 물건을 사는데 당연히 비용을 지불하고 사야지. 물론 쓰레기 같은 것은 그 쓰레기 처리 비용을 또 해서 뭐 이렇게 매각하는 이런 거 해가지고 돈을 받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모든 제품은 정상적으로 비용을 지불하고 구매를 해야 된다는 사고방식을 갖기를 바라고요. 이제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청주 센트럴시티 복합상업시설 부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새 정부 들어서 규제지역은 풀지만 속도 조절은 할 것이다. 원래 이제 보수 정권은 대체적으로 그렇게 합니다. 서울이 비싸서 김포 갔는데 벼락 거지 피하려다 하우스 푸어될 반. 자, 금리 인상이 올해 서울 아파트 30대 이하 구매 중 40대 아래로 되어졌고요. 그 다음에 오늘 좀 자세히 볼 것. 자, 월세, 전세가 하도 올라서 월세, 전세를 얻는데 대출을 해서 전세를 얻죠. 근데 그 대출 이자가 월세보다 더 높아. 아, 짜증. 그리고 계속해서 대출 이자가 올라갈 걸로 추정되어져, 예상되어져. 그래서 지금 재계약하는데 대부분 자발적 월세를 선호하고 있다. 또 자발적 월세를 선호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사유 때문에 임차인도 그런데 임대인도 재산세 내고 종부세 지금 올려놓은 것 때문에 그거 좀 내야 돼. 그래서 월세를 선호해. 그래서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 들었어. 짝짝꿍. 그래서 전세가 줄고 월세화 현상이 계속 가속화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서울 아파트가 올 1월에서 5월 월세 낀 거래 비중이 39.6% 껑충 뛰었고요. 전세 대출 금리가 최고 5% 넘자 월세가 유리하다는 판단이 들고요. 2년 만에 2억에 오른 전세값 감당 못해 반전세로 세입자 일시 금리 너무 올라 차라리 월세가 싸게 먹혀.
오늘 11월 전세 만기가 끝나서 부모님 집 근처로 이사를 준비하고 있는 변모 씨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전세 시세가 많이 올라 2억 정도를 대출받아야 하는데 요즘 전세대출 금리가 치솟고 있어서 최근 전세대출 금리가 연 3.5%를 넘은 것을 확인하고 차라리 반전세 들어가는 게 낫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변 씨가 자금 지금 금리라면 2억 원을 빌리면 한 달에 70만 원 정도를 갚아야 하기 때문에 반전세로 들어가는 것도 고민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주요 은행에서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상당히 연 5% 선을 넘어서자 세입자 대출자 부담이 커지고 있고요. 4일 금감원 금융상품 통합 비교 공시에 따르면 KB, 국민, 신한, 우리, 하나은행 4대 은행의 변동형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최저 연 3.59에서 최고 5.67%고요. 특히 하나은행 주택담보 전세대금 연 4.27, 5.67, 6%를 돌파 목전에 둔 상황이고요. 국민은행과 신한은행 전세자금 대출 금리 상단도 각각 4.81, 4.73, 5% 육박하고요. 현재 추세를 볼 때 기준금리 추가로 1, 2차례 더 인상되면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6% 훌쩍 넘게 되고요. 이렇다 보니 세입자 입장에서 대출을 받아 은행에서 이자를 갚는 것보다 집주인에게 월세를 내는 것이 유리하다는 상황이 중개업자들의 설명이고요. 서울 도봉구 창동 A공인중개사 관계자는 현재 전용면적 84 물건이 5억 5천만 원짜리에 전세 보증금 2억 5천, 월세 90만원 반전세 물건이 나왔는데 대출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이 금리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월세가 더 싸게 먹힐 수도 설명했고요. 이처럼 시장에서는 통상적으로 1억 원을 월세 계약으로 돌릴 때 월세를 30만원 수준으로 계산하고 있어 변씨처럼 2억 원을 전세자금 대출로 은행에서 빌리면 금리를 4% 적용시 월 이자가 66만 6천원 된데 4.5% 적용 75만 대출금리만큼 월세로 돌려 임대료를 내는 게 세입자에서는 한 푼이라도 아낄 수 있는 입장이고요. 이 같은 상황에 월세를 선호하는 현상도 나타났고 서울 부동산 정보공개에 따르면 올해 1월에서 5월 서울 아파트 전세 임대차 거래 건수가 9만 850건, 이중 전세를 제외한 월세, 준월세, 전세 임대차가 35,975건 39.1% 차지해 월세 보증금의 월세 12개월치 이하 임대차 거래 준월세 보증금 월세 12개월에서 240개월, 치인 거래 준전세는 보증금의 월세 240개월치 초과하는 거래를 뜻합니다. 작년 1월에서 5월 월세 준월세 전전세 임대차 거래 비율이 35%과 비교하면 1년 사이 월세가 낀 임대차 비율이 급격히 증가했고요. 실제로 송파구 등등에서 월세 낀 임대차 계약이 36건으로 전세 계약 35% 많은 것으로 나타났고요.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이 같은 현상은 전국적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전세 가격이 2년이 넘게 쉬지 않게 오른 탓에 대금을 감당하지 못하는 세입자들 불가피하게 반전세 현상으로 나오고 있고요. 한국 부동산의 통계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값이 2019년 7월 4억 한 4천만 원에서 지난 5억 한 4천만 원 가까이 되네요. 3년 전세 2억 원이 급등해서 전국 집값으로 조정 양상이 나타나서 향후 전세 보증금 돌려받지 못할 수 있는 우려도 최근 월세를 선호하게 됐고요. 강동구 중개사 관계자는 대출보다 월세를 내고 있는 게 마음 편하다는 것이다. 전세대출 이자는 계속 올라오는 추세인데 혹시 집값이 떨어질지 모르니 깡통 전세 걱정하는 것보다 낫고 월세 내고 사는 게 더 낫다라는 설명.
이렇게 보서니 8월부터 2년 전세 계약 갱신용으로 사용할 세입자 전세 수요 개시하면서 그동안 오른 전세값을 감당하지 못한 일부 월세를 충당할 세입자들이 늘고 부동산 전문가들은 선호 현상이 한동안 계속될 것으로 보고 아파트 전세 가격이 오른 데다 한국은행 기준금리 추가 인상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만큼 전세보증금 일부 월세로 하는 것이 더욱더 가속화되고 더 유행화될 것이다. 이런 소식, 월세가 더 싸게 먹히다는 소식 알려드렸습니다.